아니 저기 왜 왔대?
제 친구 민지가 결혼을 합니다. 제가 유학을 가 있는 동안에요. 유학 가기 전에 민지한테 편지를 써줬더니 이렇게 엉엉 울더라고요.
아, 슬퍼.
아니 슬플 건 또 뭐람. 이때까지만 해도 어떻게 될 줄 몰랐었는데 제가 어떻게 민지의 결혼식에 가게 됐냐면, 민지야 결혼 축하해. 비록 내가 지금은 바르셀로나에 있지만 항상 난 너의 옆에 있어. 라고 했지만 사실 저는 지금 공항에 갑니다. 응, 꼬라지가 왜 이래. 곧 만날 민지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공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드디어가 아니라 세 달 만에 한국에 가네요. 민지야 좀만 기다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가서 미용실도 들려서 머리 좀 자르고, 여기는 레이어드 컷 이런 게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몇 달 동안 못 잘랐어요. 어쨌든 민지야 결혼 축하해. 금방 갈게. 금방 갈게. 비행기에서 한 열 시간 정도를 날아가고 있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나질 않아요. 열두 시간을 넘게 달려서, 아니 날아서 지금은 중국 공항에 왔습니다. 중국이에요. 와이파이도 안 터지고 데이터도 안 되고, 와이파이가 되기는 하는데 뭔가 막 카카오톡이나 유튜브, 인스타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이에요. 바르셀로나 집에서부터 인천공항까지 이십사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집까지는 이십칠 시간. 예. 드디어 당일날입니다. 민지가 오늘 결혼해요. 어머, 참. 민지의 결혼식에 가는 중이고, 도착해서는 민지의 리액션을 찍어보려고 해요. 식장 도착! 하리마 너무 예쁘다. 지금 찍고 있어?
가려드릴게요.
응, 고마워. Hi. Hola. 민지야, 결혼 축하해. 참아, 참아.
이제 고기면 각질 올라와. 민지야 물 줄까? 립밤 한 번만 해드릴게요.
야, 이쁘다.
<laughs>